열대과일의 대명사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난히 좋아하는 망고. 이제 우리나라에도 재배가 가능한 과일이 됐습니다. 창원시 대산면에서 애플망고의 매력에 푹 빠져 지낸다는 30대 청년 농업인이 있는데요. 자칭 애플망고 전도사. 망고 재배와 수확은 물론 애플망고 나무 판매에도 도전하고 있답니다. 오늘 미니 인터뷰 시간에 만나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망고를 너무 사랑하고 애플망고를 많이 알리고 싶으며 창원 대산에서 애플망고 재배를 하고 있는 30대 중반을 보고 있는 3년차 농부 김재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3년 차시라고요?
네네.
예, 그럼 아직 새내기네요.
아직 이제 새내기죠. 3년차 이제 접어듭니다.
네, 그렇군요. 농사 시작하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나요?
도심 속에서 회사 생활을 하면서 귀농이라는 작은 목표를 갖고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부터 전공을 원예로 선택해서 준비하였고, 그 이후로는 나무에 빠져서 대학을 조경학과를 진학을 해서 졸업까지 하였습니다.
예. 네. 아. 네.
어릴 때부터 이제 농사를 짓는 아버지를 보면서 그 트랙터를 타고 농사 짓는 모습을 꿈꿔오면서 농부 간다는 말에 조금 반대를 많이 하셨었거든요.
네.
근데 저는 목표가 있었기에 긴 설득 끝에 들어오게 되었어요.
네, 그렇군요. 망고를 사람들이 참 좋아하잖아요. 다양한 식품도 많이 나오고 있고.
네네.
네, 근데 열대 과일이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서 재배된 지 그리고 사랑받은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농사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이런 과일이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애플망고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지역을 딱 선정해서 창원을 정했는데, 창원 하우스 특성상의 대형 하우스 특성을 조금 살려가지고 기존에 있는 작물 말고 다른 작물을 한번 해볼까.
네.
왜냐면 젊음이 있으니까 저는 다른 작물을 해볼까라고 고민하던 중이었습니다.
네.
그 중에 하우스 특성이 열가둠이라는 열을 잘 가둘 수 있는 특성이 있어서 열대과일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올해처럼 스콜이라든지 기후 보면은 우리나라도 열대지방으로 조금 가고 있다라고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런 걸 보고 우리나라도 좀 브랜드와 다른 지역에 보면 보통 어디 지역에는 뭐가 브랜드와, 근데 아직까지 망고라는 작물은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젊음으로 나 자신을 브랜드화하고, 그리고 이 지역 창원 지역을 창원 망고 이런 걸 한번 알려보자 해서 SNS 홍보라든지 이런 걸 시작하게 되었거든요.
그렇군요. 농사를 시작하고 지금 3년 차 되셨으니까 세 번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갔습니다.
네.
아, 애플망고와 좀 더 친해지기도 할 거고 능숙한 농부의 모습이 날 것 같은데 농사의 맛도 조금 느끼셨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laughs> 애플망고를 키워오면서 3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데 매년마다 느끼는 게 문헌이라든지 참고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겪었거든요.
네.
매년마다. 열심히는 해보는데 환경기후라든지 아까 말한 것처럼 그렇게 변화는 되고 있지만 그렇지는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쉽지는 않았습니다.
네.
힘들고 하는 과정에 정말 잘 될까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도 해볼 때가 있었거든요.
네.
너무 어려웠어. 근데 이게 꾸준히 해보자. 그래도 한 발 한 발 나가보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걸 이렇게 도전을 해봤는데 조금 달라지고 또 달라지고 하는 모습들. 그래서 기록하고 기록하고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게 데이터가 조금은 생기더라고요.
예.
근데 농사가 참 어렵고 힘들긴 한데 꾸준히 노력하면은 많이 확 변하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하나하나씩 바뀌는 걸 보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네. 아, 보통 애플망고가 언제 재배되나요?
7월에서 8월 요쯤으로 보시면 돼요.
네. 한창 또 덥고 여름철에 많이 나네요.
네, 맞아요.
네, 올해 작황은 어땠습니까?
저는 인터넷 직판으로 해서 모두 판매를 하였고 성공적으로 저는 완판을 하였습니다.
네. 음.
60% 정도 저는 생각을 했고 그 목표는 달성이 되었거든요.
예, 온라인 시장에서 성공을 하신 거네요, 그럼?
제 기준에서는 뭐 만족은 했고 그리고 내년을 위해서 많이 수확은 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왜냐하면 올해 많이 수확을 해버리면 내년을 볼 수가 없을 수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어느 정도 제가 만족하는 기준선만 하고 내년을 위해서 순이라든지 적과를 해주면서 내년을 더 기대할 수 있도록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음. 네. 아, 요즘은 좀 여유로우실 것 같은데 어떻게 보내시나요?
요즘은 더 바쁜 시기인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제가 망고 나무를 판매를 하신 분, 찾아와가지고 판매를 하였던 나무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나무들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현재 나무를 재배 수확기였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월동 준비를 하면서 관리 수형이라든지 이런 걸 다 일일이 또 다 잡아줘야 되는 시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월동을 준비하라 하면서 수형도 잡고 전정도 하면서 지금 기존에 나무를 사가셨던 분들이랑 또 그 전에 재배할 때는 못했던 소통 같은 것도 하고 그런 식으로 많이 많이 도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네. 음. 네. 저희가 사실 연락처를 찾는데 SNS를 통해서 찾았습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예, 워낙 홍보나 판매를 스스로 직접 잘하고 계신 것 같던데 어떻습니까?
네. SNS는 고객들과 저와 어떻게 보면 소통의 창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뭐 새로운 거를 도전하시는 분들과 망고에 대해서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다른 작물을 재배하시는 농가분들이 문의들을 정말 많이 주세요.
네.
그런 과정에 대해서 같이 소통하면서 얘기를 나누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주변의 농가들 있지 않습니까?
네.
농사를 정말 완벽하게 잘 지으시는데 올해 물량이 많이 나와버리면 시세가 폭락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런 분들을 뭐 도와줄 수 있는 SNS 직거래 같은 부분은 저는 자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최대한 많이 도와드리면서 같이 이렇게 상생하고 있어요.
네. 예. 혹시 앞으로 목표가 있다면요?
저는 목표가 명확합니다.
네.
열대 과일은 김농부다, 김재민이다.
음.
이게 첫 번째고요.
네.
그리고 망고는 열대 과일은 막연하게 비싸다. 이런 생각을 저는 바꿀 수 있도록 재배자들이 많이 늘어날 수 있도록 이런 매뉴얼화, 그러니까 아까 말하는 저희 데이터화를 공유를 해서 널리 널리 알리고 싶은 게 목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서로 상생을 하되 경쟁을 하면서 고품질을 고객들에게 고품질, 그다음에 맛있는 고품질을 전해드리면서 그렇게 저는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재배법을 많이 교류하고 기술 개발도 많이 하고 뭐 맛이라든지 그런 저렴한 가격에 다들 드실 수 있도록 우리나라 열대과일 대중화에 대해서 힘쓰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언젠가는 또 창원하면 바로 애플망고가 떠오르고 또 김재민 농부가 떠오르는 날까지 저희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미니 인터뷰에서는 애플망고를 재배하면서 열대과일 대중화의 꿈을 향해 노력해가는 애플망고 전도사 김재민 농부와 함께했습니다.